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겜성TV의 겜천입니다. 저도 확진이 됐습니다. 저도 지금 신속 항원으로 양성이 되었고 지금 <laughs> 격리 이틀차에 있습니다. 확진자 안내사항 같은 거 있는데 이런 거 읽어보면서 잘 몸조리하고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이거 촬영을 할 때가 지금 제 유튜브 2주가 지금 영상이 안 올라갔을 거예요. 원래 편집을 하려 했으나 격리를 따로 하고 있는 바람에 약 같은 거 먹으면서 몸조리 하고 있고, 저는 지금 목 아픈 거랑 허리 근육통 이거 말고는 뭐 아직 딱히 다른 거는 오지 않았는데, 근데 활동을 안 하니까 너무 찌뿌둥하네요 여러분. 몸이 그냥 생활 전체가 마비됐어요. 처음에 제가 밀접 접촉으로 분류가 되었을 때는 자가진단했을 때는 음성이었어요. 다음날에 출근을 했는데 전화가 온 거야. 지인이 양성이 떴다고 보고 드리고 퇴근을 했는데 바로 신속항원을 받으러 왔어요. 그 우리 코 그거 하는 거 이거 면봉 잡는 거 있잖아요. 쑤셔 숨쉬어 숨쉬어 이런 아파요 숨쉬어 아파요 이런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죽는 줄 알았어요. 그때 한 5분인가 있었나? 두 줄 딱 보여주면서 양성입니다. 그냥 걸어서 <laughs> 걸어 집까지 갔어요 그냥. 그리고 이제 만났던 친구들한테 다 검사 받아보라 하고 막 난립니다. 뭐 아무튼 격리 풀리면 중간중간 촬영해가지고 편집 나중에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내가 조심한다고 해서 안 걸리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몸 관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. 몸 관리 잘 하세요. 관리.